네, 안녕하세요. 에스프레소입니다. 오늘 처음 편집 영상을 찍게 됐는데, 편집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Rayark 굿즈 리뷰를 위해서 찍게 되었습니다. 사당 모펀 카페에서 이제 Rayark와 콜라보를 해서 굿즈들을 이제 팔기 시작했죠. 굿즈들도 팔고 이벤트도 하고, 그래서 저번 주 일요일날 사당에 갔다 왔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Rayark 이 굿즈들이 좀 다른 굿즈들에 비해서 살짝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는 못 사고 두 개만 샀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일 편이에요. 일 편이고, 그리고 또 이게 이 Rayark 굿즈들이 그 사당에서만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탄, 삼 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지금 제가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두 개밖에 못 사고, 다른 굿즈들 이제 뭐 그 미끄럼 방지 패드라든지 아니면은 배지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사가지고 이 탄, 삼 탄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제가 사당 M&H BOOKS에서 사온 굿즈들은 이 두 개예요. 이거 두 개 사는데 오만 원이 들었어요. 이게 만 팔천 원이고 이게 삼만 이천 원이니까 네, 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나가죠. 일단 거치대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거치대 이렇게 뜯으면은 이렇게 이게 Cytus 투 이 종이가 있고, 네, 이렇게 이거를 조립을 해야 되나 봐요. 이거를 핸드폰을 이렇게 딱 올려놓을 수 있게. 그래서 이것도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부품이 세 개가 있고, 조립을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? 음, 이게 안 들어가는데? 아, 아, 들어갔다. 오! 됐다. 일단 조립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, 굉장히 불안하죠? 어, 부서질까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잘 들어갔습니다. 이 네코 판이랑 이 Cytus 판이랑 사이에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네요. 이게 만 팔천 원입니다. 이쁘긴 하네요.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뜯어볼 것은 이제 Deemo 무드등. Deemo 무드등 이렇게 딱 보시면은 Deemo랑 앨리스 이렇게 같이 있죠. 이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딱 열면은 여기 앨리스가 있고 Deemo가 이렇게 있어요. 그쵸? 이렇게 있고, 이렇게 그 받침대가 있고, 어, 뭐 유에스비 선이 있는데, 그리고 설명서도 이렇게 있습니다. 설명서는 영어로 돼 있네요. 어, 일단은 이 앨리스 이거부터 한번, 왜 좌우대칭으로 돼 있지 근데? 일단은 이렇게 꽂는 거고, 아 근데 이게 뒤에 뭐 여는 게 있어요. 건전지가 필요하네. 또 왜 있는 거지 근데? 아 그리고 이게 나무 재질이다 보니까 좀, 좀 묻어 나오는 게 있어요. 좀 나무 가루라 그래야 되나? 여기다 위에다 보통 뭘 칠하잖아요. 그거를 안 하니까 좀 이렇게 이 무드등 이 받침대를 만졌을 때 좀 이렇게 뭐 가루 같은 게 이렇게 묻어 나옵니다. 오, 이거 맞나? 뭐 일단 불은 들어오니까, 예. 일단 여기 이렇게 불은 들어오니까 건전지 방향은 다 맞게 끼웠고, 일단 Deemo 이 앨리스죠. 이거를 한번 꽂아 봅시다. 아 그리고 이게 색깔이 변해요. 그러니까 파란색이었다가 지금 초록색으로 변하고 이제 또 노란색으로 바뀌고 있죠. 그다음에 여기다 한번 꽂아 봅시다. 아우 씨, 이것도 뻑뻑한데요? 너무 뻑뻑한데? 근데 또 너무 안 뻑뻑하면은 이게 덜렁덜렁 될 수 있어서, 아우 씨, 부서질까봐 겁나네. 이렇게 이게, 이게 다 꽂힌 것 같아요. 더 안 들어갑니다. 오, 그리고 이 전원부를 누르면 바뀌어요. 빨간색. 이 전원에 좀 약간 윗부분을 눌러야 되는 것 같아요. 네, 파란색, 노란색, 네, 이거는 보라색, 이거는 하늘색, 흰색. 이렇게 한번 끼워봤고, Deemo랑 앨리스랑 같이 있는 이거, 이게 상대적으로 끼기 편하네요. 한 방에 들어가는 모습이죠.
이거는 지금 불을 킨 상태이기 때문에 불을 끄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Rayark 팔 주년 기념 배지를 주셨는데 굿즈를 사니까 이렇게 주시더라고요. 이거를 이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건 그리고 무광이네요. 다른 굿즈들 이렇게 보면은 다, 다 유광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배지는 무광입니다. 잘 알아두시고 뒷면은, 뒷면은 뭐, 아, 근데 뭔가 확실히 이 싸볼 굿즈랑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이게 좀 덜 고급지네요. 아니 뭐 상관없긴 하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가 이렇게 핀을 이렇게 잘 뺄 수 있게 이렇게 해놨는데 좀 불편하긴 합니다, 솔직히. 근데 뭐 옷에 꼽는 데 지장은 없으니까요. 그리고 이거는 그 사당 모펀 카페에서 이제 카페 메뉴를 주문하거나 Rayark 굿즈를 사면 이제 도장을 찍어줘요. 그래서 카페 메뉴는 이만 원에 도장 하나씩, 그리고 Rayark 굿즈들은 만 이천 원에 하나씩. 저는 오만 원어치를 샀기 때문에 사만 팔천 원어치인 총 네 장을 찍어주셨고, 그리고 이제 스탬프가 누적될 때마다 교환 받으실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런 이벤트 같은 걸로도 이제 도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사당 모펀 카페에서 잘 이용을 하신다면 스탬프를 금방 채우셔서 좀 좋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. 보상은 카페 트위터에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Rayark 굿즈들을 리뷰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. 핸드폰 거치대도 마감이 일단 잘 돼 있고 이렇게 눕히면은 상관없는 부분이기 때문에, 또 무드등은 이 받침대 마감 처리가 살짝 아쉬웠습니다. 이런 디자인 관련해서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이뻐요. 저 이게 삼만 이천 원, 이게 만 팔천 원, 총 오만 원어치입니다. 이거랑 배지까지. 다음 Rayark 굿즈 리뷰할 때는 아마 스마트폰 전용 패드랑 그 Cytus 투도 무드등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살 것이고, 배지도 돈이 좀 있으면은 음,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 Rayark 굿즈들이 그 사당 모펀 카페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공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안산에도 있고 수원에도 있고 대전, 울산, 부산 전국적으로 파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그런 굿즈들이라 무드등은 제가 추천, 추천합니다. 이거는 삼만 이천 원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.
이 휴대폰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비싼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런 거를 고려한다면 그래도 만 팔천 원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뵙는 걸로 하고 다음에 봬요.
How can I ever stand to fight another day?